안녕하세요. 울산대학교 의예과 수시 지역인재 종합전형으로 합격한 이예빈입니다. 바자관의 장점은 개방형 구조입니다. 바른 공부 자습 전용관에서 공부하며 힘들 때마다 주변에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친구들을 보며 동기부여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. 또한 넓은 책상 옆에 바로 개인 책장이 있어 책을 보관하기 편했습니다. 저는 러셀에서 진행한 오메가 모의고사, 더 프리미어 모의고사 등 실전 모의고사가 가장 도움이 됐었습니다. 수능이 오전 8시 40분부터 오후 4시 37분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아야 하는 시험이기 때문에 실전처럼 실전 모의고사를 여러 번 풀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렇기에 러셀에서 진행했던 실전 모의고사가 큰 도움이 됐습니다. 또한 모의고사 이후 성적표를 통해서 내 위치가 어느 정도인지 객관적으로 알 수 있어 좋았습니다. 실전 모의고사 성적표가 나온 후 선생님과 함께 부족한 과목의 학습법을 고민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. 또한 수시 원서를 접수할 때 상담을 통해서 구체적인 정보에 입각하여 합격 가능성을 알려주셔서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저는 러셀에서 윈터 스쿨과 서머 스쿨을 보냈습니다. 윈터 스쿨과 서머 스쿨에서는 등원 시간이 정해져 있어 풀어지지 않고 규칙적인 생활을 하는 데 도움이 됐습니다. 공부는 한 번에 많이 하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지속적으로 하는 것이 중요한 만큼 방학 때 알찬 시간을 보내는 것에 있어 윈터 스쿨과 서머 스쿨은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. 라이브 수업의 장점은 대치동의 현강 콘텐츠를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. 또한 인강을 계속 미루는 학생들에게는 학원 수업처럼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진도를 나가는 라이브 수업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제게 가장 도움이 되었던 라이브 수업은 강민철 선생님과 양승진 선생님입니다. 특히나 파이널 시즌이 되었을 때 양질의 모의고사를 통해서 실전 감각을 끌어올릴 수 있어서 가장 큰 도움이 됐습니다. 2026 수능 화이팅!